여보세요?
아휴.
아,
안녕하세요.
아이, 도련 퇴근한 거야?
아니, 오늘 일 안 한대.
아,
아니, 일이 없어서 그래.
이래도 명절이야?
일이 없어서.
잘린 거야?
아니.
할머니한테 세배하려고?
그러려고 전화한 거지.
어, 그래 설치해놨구나.
어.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엄마, 연예인이가 노래나 하고 세배한대.
안녕하세요.
잘 살았어?
우리 그거 했던 거.
우리 저번에 했잖아.
어. 저번에 했던 것처럼.
이게?
어.
저 <laughs> 모르겠어요.
회백한 것처럼?
아, 맞아. 베베한 것처럼.
어.
연습 안 했어, 노래?
야, 연습해야지.
노래는 딴 데 가서 연예인하고 연습하다가 다시 와.
네.
할머니 기다리는데 힘들대.
아니요.
그냥 해.
어?
그냥 해요.
바로 할 거야?
어.
해야 돼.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머니.
뭐라고?
아유. 그래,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네.
고마워. 네.
할머니도 건강하시고요.
밥 먹었어?
인사드리고 밥 먹으려고요.
그래, 어이들 밥들 먹어.
네.
잘도 있어.
네, 할머니.
행복하게 잘 살아.
네.
<laughs>
됐어, 끝.
끝! 할머니 끝. 그 다음에 한 번에 다 하자, 우리.
큰아빠.
큰아빠하고 고모, 고모부.
아, 누나도 왔어.
한 번 해자, 해?
안녕하세요.
한 번.
일어나.
나한테 가는 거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아이고, 아이고.
그래, 니들도 행복하게 잘 살아.
노래도 잘 있지 안 아프고?
네.
아프지 않게 잘 건강 잘 챙겨. 노래는 하는 거 잘 되길 바랄게.
감사합니다.
어, 어, 예쁘게 해서 올려, 많이.
재밌게 잘 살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세배 좀 싸줘야지.
야, 이제는 밥 먹어야지, 이제.
아, 밥 해야 돼. 떡국 하러 갈 거야.
떡국 해놓은 거 아니야?
떡국 한다고. 내일 또 전화할게.
그래, 그럼 내일 또 통화하자.
어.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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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떡국 만들 거야.
응, 떡국 만들어야지.
라떼, 이거 쓰레기통이야. 귀여워. 응, 여기 앉아고 기다리고 있어.
응.
밥 주세요. <laughs> 귀여워.
이렇게. 밸런스 좀 줄래, 밸런스?
바로. 자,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 아, 아닌데. 조심해. 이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넘어졌어.
어?
넘어졌어?
뭐가?
당근.
떨어졌어?
이거 근데 아니야?
아니야.
떨어졌어?
응.
떨어졌어. 당근하고 뭐 할 거야?
당근하고 호박도 해야지. 조명. 이렇게 해서 나누는 거야. 색깔 두 개를. 응. 이렇게.
La flemme me dévisage. Ils vont penser que je fais rien dans la vidéo.
이렇게.
사람들, les gens qui regardent. C'est vrai, <laughs> je regarde, je filme. <laughs>
나 이제 이거 넣을 거야.
이건 스톡, 야채 스톡? 야채 스톡 한 개. <laughs> 그거 맛있어요. 원래 그 vegan 말고 고기? 속?
원래 소고기 넣지.
아, vegan 거 맛있지. 그치, 괜찮아? 너는?
그냥 상관없어, 나는.
상관없지? 고마워.
어. 왜냐면은 파리에서 주방이
주방이 작아.
주방이 진짜 작아. <laughs> 진짜 완전 좀 아우, 이거 피곤해. 어.
고명.
고명? 면?
고명.
고명?
어.
도 넣어?
콜라콜라?
아, 나는 떡인 줄 알았어. 그냥 떡.
아니야, 원래 안 넣는데 한번 넣어봤어.
아, 진짜?
원래 안 넣어.
원래 우유 넣어? 만두.
만두 6개 넣을 거야.
아, 어,
네.
네 개?
어.
네 개씩?
4개씩 먹자. 그럼 8개.
그래. 머리카락 자를까?
원래는 tu peux tuer la soupe un peu.
응? Cuillère? Avec ça? Une cuillère?
Doucement, gentiment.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이거 뭐야, 우마미?
조금만. 조금만.
이건 tricherie 아니야? Tricherie?
맞는데 괜찮아.
응? 괜찮아?
정말 더 맛있어.
어, 그래? 나도 먹고 싶어.
됐어, 이제. 플레이팅해. 플레이팅.
됐다.
예쁘게 해야지.
어떻게 할까?
응.
맛있겠다.
응, comme ça.
어, 좋아.
Après, 김.
김?
응.
마요 나 김인데. 뭐야? <laughs> 와, 고마워.
Comme ça. 응.
고생했어. 잘했어.
먹자, 이제.
그래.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그동안 진짜 엄청 바빴어요. <laughs> 엄청 바빴고, 그동안 일 많이 하고, 남편도 일 찾았어요. 어떡해. <laughs> 그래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많이 하고 싶어요. 그래서 열심히 할게요.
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맛있게 먹어. 어때? 맛있어?
맛있어? 그 뒤에 빨리 먹어.
그래?
응.
벌써? 맛있어. 우리 다시 만들 수 있어?
응. 떡 있고.
또 있고?
다 있어.
야채 있고?
응, 다 있어, 야채.
다 있어?
응.
응. 다시 만들자.
고생했어. 어때?
나한테 고생했어?
다시. 쿠시. 코. 다시. 라팟. 다시. l'autre patte. Deux. L'autre sens. Patte. Yes.
J'ai fait combien d'étages? 4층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넣어.
봐봐.
응, 괜찮아.
괜찮아?
응.
먹어봐.
응.
맛있어?
응, 맛있어. 응.
나도.
음. 맛있어. 커피 맛있어. 커피 맛이 맛있어.
응? 남편이 제 게임하고 있어요. 제 스위치 게임. 동물숲. 맛있어. 하나, 둘. 나 잘했지?
응, 잘했어.
남편이 떡국 만들었어? 제가 티라미수 만들었어요. 뭐가 더 맛있어? 떡국 아니면 티라미수?
티라미수.
<laughs>
진짜 맛있어.
다행이다. 찐.